오늘의 주인공 오진태는 서번트 증후군을 앓고 있지만 성당에서 피아노 연주를 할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진태야, 핸드폰 그게 방망이다.
진태는 엄마인 인숙과 단둘이 살고 있는데요.
네 엄마하고 같이 안 갈 끼가.
그리고 한때 웰터급 동양 챔피언이었지만 이제는 오갈 데 없는 한물간 전직 복서 조하.
스파링 새끼, 스파링 개싸움 아니고 제가 새끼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나갈래? 너 앞으로 우리 체육관 오지 마라.
진태는 집주인의 딸 수정과 자주 어울려 놀곤 하는데요.
근데 오빠 여자친구는 사귀어봤어? 오빠 나중에 나랑 결혼하려고?
네.
나 허리는 예술이지.
어이가 없네.
한편 좋아하는 친구 동수를 찾았습니다.
오토바이 총각 왔네. 내가 부탁 지어줄게.
그런데 오래전 헤어진 어머니 인숙과 마주치고
김조아 맞지? 왜 살았노?
실의에 빠진 조하는 그만.
기분 좋을 때도 많이 듣는다. 네가 효자다.
다음날 정신을 차리는 조하.
너
조하는 자신을 공갈 협박단으로 보는 복자에게 큰 소리를 치며 돌아가는데
범이지. 해주고 밥 먹여서 보내주는 거야.
후유증 생기면.
지희가 뛰어든 거야.
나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. 복싱하는 사람이라고 님이. 어디야 이거.
조하를 찾는 인숙.
아, 좋아요.
지낼 때는 있나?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.
오갈 데도 없는 그런 놈 같아요?
그렇게 세 사람의 동거가 시작됩니다.
야다, 네 동생.
조하는 자신을 떠나간 엄마 인숙과 진태와의 사진을 보며 가슴 한켠이 아려오고 놀라 잠에서 깬 조하는
지게막 된다.
너 뭐야 이 새끼야.
야가 와 이리 희한하게 자노? 궁디는 맞춰들고.
다음날 오늘도 수정과 오락을 하고 있는 진태.
아이씨, 진태 오빠가 잘하는 거지.
조하도 오락에 합류하지만
너 자꾸 웃지 마라 너 자꾸.
네. 私は夫婦ヤックルです。 킹 킹!
아저씨!
네가 복싱을 알아?
아니까 이기죠.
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
복싱이야, 씨발 알아?
조아는 길거리 복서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.
김조아 씨.
한가율은 사고의 책임을 느껴 조아를 찾았습니다.
얼마 줄 건데?
네?
그렇게 내쫓아놓고선 다시 보지 말자고.
얼마 받고 싶은데요?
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?
가율 역시 차 사고로 인해 한쪽 다리를 잃었던 것이죠.
곧 가져올 거예요. 볼래요?
아, 이거 다, 다 봤으니까 먼저 올려요.
이백. 이거면 된 건가요?
우리 진태 여기 한번 보내볼까?
진태가 제일 좋아하는 한가율이. 저 이거 좀 봐봐.
진태 복싱 안에 좀 데려다 주고 올래.
최근 몸이 좋지 않던 인숙은 인태를 조아에 맡기고 병원을 찾았습니다.
잠깐 있는 거야 그냥.
조아는 아직 인숙에 대한 원망을 지우지 못하고 있죠.
저번에 군대 나왔을 때 잠깐 길거리에서 보고선 이번에 본 거야.
엄니는 그러면 엄니대로 뭐 씌우셨겠냐?
내가 씨발 그때 몇 살 때인데 내가 존나.
너 흥분 많이 할 거냐? 혼자 좋은 밤 되세요. 씨.
화장실.
처음 인태를 돌보는 조아는 결국 경찰서까지 가게 되고.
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?
똥 쌌어요.
똥 쌌어요.
경범죄 범칙금 내야죠 뭐.
예.
이거 노상방뇨 등에 의한 경범죄거든요.
아, 와 둘 다 전화를 안 받노?
경찰서 갔어요.
아무리 니가 행편없는 인간이라 해도 경찰서가 경찰서가.
인숙은 그만.
진태가 아파트에서 똥 쌌어요.
인숙은 가정폭력에 자살을 하려 했던 것이었죠.
안 돼요! 왜 이래요?
그날 밤 인태와 조아는 조금씩 가까워지고.
안 뗄 테니까 벗어. 답답하잖아.
네.
너 배고프지?
네.
아우!
인숙은 한 달간 일을 간다며 조아에게 인태를 부탁합니다.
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.
우리 사장 동생이 부산에서 개업하는데 내보고 도와달라고. 한 달만 진태 좀 봐도 백만 원. 콩쿨 참가비하고 교통비 요래다. 고맙대.
세 사람은 조금씩 가족이 되어 가는데요.
저거 찍어달라 카까.
아이, 하지 마요 좀. 아이.
하나, 둘, 셋, 치즈!
이 문디 저거 형 죽는다. 높이만 놓고 나온나.
엄마.
앉았어 저 새끼.
와인 이거 먹을 줄 아나. 저번에 많이 섭섭했지.
아이 됐어요. 무슨 내가 그런 거.
나는 엄마 자격 없다. 잘 부탁한대.
아니 몇 년 가는 사람처럼 왜 그래요? 한 달인데.
안주 먹고 함 주자. 뭐, 뭐야고? 뭐, 뭐, 우리 잘 준다.
인태와 함께 일을 나선 조아.
저지랄한다 저거. 넌 여기서만 나눠줘. 알았어?
그러다 인태가 보이지 않습니다. 그 시각 인태는 피아노를 치고 있는데요. 조아는 인태의 모습을 보고
너 한가율 알아?
인태를 한가율에게 데려가는데
피아노 잘 치는지 가능성이 좀 있는지 그딴 거 한 번만 좀 봐줘요.
과연 인태는 콩쿠르에서 어떤 성적을 받게 될까요?
한가율 진짜.
그리고 조아, 인태, 인숙 세 사람은 앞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?
말고 이 새끼야.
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그것만이 내 세상은 이천십팔 년에 개봉한 작품으로 믿고 보는 배우 삼 인방과 높은 평점에도 불구하고 큰 흥행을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. 그러나 역시나는 역시죠. 이병헌과 윤여정의 단단한 연기에 박정민의 개성, 그리고 뛰어난 연출까지 참 좋은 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. 아직 못 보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며 끝!